이것도 단점이 꽤 있더라고요. 오븐, 에어프라이어, 전자레인지 뭘 사야 될지 몰랐던 분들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립니다. 저 제품들이 기능이 비슷하면서 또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정말 고민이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저도 그랬었거든요. 근데 스팀 광파 오븐 하나로 모든 제품들이 다 대체가 되더라고요. 에어프라이어가 한창 열풍이었었는데 이것도 단점이 꽤 있더라고요. 해동도 따로 해야 되고 또 익었나 안 익었나 자꾸 확인해봐야 되니까 귀찮고 또 다 사용하고 난 다음에 씻는 것도 너무 번거롭고, 얘는 해동 기능도 있고 급속 예열도 가능해서 조리 시간이 훨씬 빠르더라고요. 확실히 제가 한번 써봤는데 에어프라이어로 돼지 통삼겹을 구울 때 한 40분 정도 걸렸었는데 얘로 구울 때는 그거에 반도 안 걸리더라고요. 게다가 에어프라이어보다 판도 넓다 보니까 더 실용적이기도 하고요. 전자레인지 기능은 뭐 말 안 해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해동, 찜, 데우기 모두 가능해요. 특히 냉동밥 데울 때 이게 스팀으로 데워주니까 밥솥에서 갓 꺼낸 밥 같더라고요. 겨울에는 군고구마도 가능하고, 그리고 남편이 술안주 얼마나 찾아요. 이 새우튀김, 또 콘치즈, 피자 뭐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, 또 우리 애들이 마카롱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빵 종류, 뭐 케이크도 만들 수 있고 마카롱도 만들고, 또 그리고 계란찜도 가능하고, 그 어렵다던 수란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오렌지를 건조시켜가지고 저는 디톡스도 하고 있어요. 또 가격만 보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에어프라이어, 전자레인지, 또 미니오븐, 식품건조기 이런 거 다 생각하면 이게 훨씬 이득이더라고요. 사실 제가 타사 광파 오븐을 한번 산 적이 있었는데 이게 열선이 밖으로 노출이 되어 있더라고요. 제가 청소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샀었거든요. 이게 청소가 힘든 걸 아니까 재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확 사라지더라고요. 생선 굽거나 또 빵 굽고 나서 그 찌꺼기 얼마나 많아요. 근데 여기 거는 열선 노출이 안 되어 있어서 청소가 정말 간편해요. 그 이후로 이걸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스팀 청소 기능으로 냄새도 안 나고 또 청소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돼요. 저처럼 고생하시지 말고 다른 제품 사시더라도 열선 노출은 안 되어 있는 걸로 꼭 구매하세요. 오븐, 에어프라이어, 전자레인지 뭘 사야 될지 모르셨던 분들에게 해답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